안녕하세요. 저는 구미시 최고 장인으로 선정된 미용 가발 장인 이혜경입니다. 미용 경력이 30년이 되었고요. 미용을 시작하게 된 것은 결혼 후에 시어머니랑 시누이랑 같이 살게 되었는데 아이들이 태어나면서 남편 혼자 경제활동을 하니까 보탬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미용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미용실을 운영하면서 기술교육을 정말 정말 많이 다녔거든요. 고객 스타일만은 자신 있다 했는데 머리숱이 없는 사람이 너무 힘들고 스타일을 잘한다고 해도 만족스러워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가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정수리 부분이 탈모가 가장 심한 경우거든요. 80, 90%가 부분 가발을 원하세요. 고객에게 가장 편안한 가발, 스타일하기 쉬운 가발, 저렴한 가발, 변화를 줄 수 있는 가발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던 중에 아이들 장난감 중에 레고가 생각났어요. 거기에서 착안해가지고 두상 정수리의 사이즈만큼 가발 기본 베이스를 만들고 가르마를 왼쪽, 오른쪽, 중앙으로 바꿀 수 있는 가발로 특허를 내게 되었어요. 가장 보람찼던 순간은 초등학생이 있었는데요. 머리카락이 전체가 탈모가 되었었어요. 개학 전날 밤에 아이 집을 찾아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이가 바깥을 나올 수가 없었어요. 방에만 있었고 아이를 데리고 미용실에 와서 이모라고 했습니다. 제가 스타일링 해주고 등교를 시키게 되었어요. 3년 동안 계속 케어해 주었거든요. 3년이 지났는 시점에 머리카락이 났어요. 어두웠던 집이 무지개 같은 것처럼 행복한 일상을 보내는 가족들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보람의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K-뷰티로 전 세계가 반응을 하고 있잖아요. 대한민국에 미국과 일본 가발 선진국에 저희 가발 헤어스타일을 경쟁하고 세계에 만족을 시키고 싶고 기술을 전수해서 세계적인 미용인들로 후학을 양성하고 싶습니다.